딱 그 구간들이 있어요. 전체적인 그런 게 아니고 이쪽 보시면 또 이쪽은 깨끗해요. 한번 봐보세요. 근데 이렇게 좀 구간에 안 좋은 구간들이 딱 있어요. 몇 군데. 이쪽만 이렇게 좀 제거를 해서 작업을 해드려도 될 것 같고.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아람입니다. 제가 또 그 공사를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예시를 또 알려줄 수 있는 상황이어 가지고 한번 영상을 또 찍게 됐습니다. 작년 뭐 겨울 시즌 정도 11월 12월 달에 공사를 하셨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날씨 때문에 나오는 하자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공사를 해 놓은 부분들을 한번 제가 체크를 하고 어떤 식으로 처리를 해줘야 될지 한번 컨설팅을 좀 해드리려고 현장에 좀 나와 있는 상태고요. 최근에 영상을 보시다 보면 뭐 지붕도 제가 이렇게 많이 보여드리고 뭐 판넬 지붕 많이 보여드렸죠. 근데 방수는 참 여러 곳을 해야 됩니다. 뭐 지붕도 해야 되고 옥상도 해야 되고 외벽도 해야 되고 지하실 구조물도 해야 되고, 참 방수라는 게 종류가 참 많아요. 그러니까 저도 사실은 새로운 자재들과 새로운 공법들이 계속 나오다 보니까 모든 걸 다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어떤 제가 무슨 방수 어떤 뭐 박사도 아니고 약품만 이렇게 썼던 약품 그 쪼가리만 봤을 때 뭔가 알아내는 건 쉽지 않지만, 그래도 경험상으로 100%는 아니어도 경험상으로 여러분들하고 공유할 수 있고 안내를 해줄 수 있는 부분은 충분히 있겠다 싶어 가지고 또 이렇게 현장 답사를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러이러한 내용들이다 보니까 이런 걸 조심하시고 저런 거를 좀 주의해야 되겠다, 이런 것들을 좀 설명을 한번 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한번 현장을 직접 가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Follow, follow, follow me. Follow, follow, follow.
2 hours later.
따라올 테면 따라와. <laughs> 나름 지금 꼼꼼하게 방수는 해 놓으셨다고 해 놓으셨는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보이시죠? 얘는 페인트면들, 이 페인트면들, 이 페인트면을 위를 제대로 제거를 안 해주시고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다 터버렸어요. 보이시죠? 그리고 이거는 우레탄 방수는 아닌 것 같고요. 우레탄 방수는 이제 재질이 좀 달라 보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집주인분들하고 이야기를 해봤을 때는 <laughs> 공사 시기가 좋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11월, 12월 그 정도 겨울에 작업을 해놔서 이런 좀 부분 부분 하자가 발생한 것 같고요. 왜냐하면 저희가 잘 몰라서 그렇지만 저도 현장에서 경험하다 보면 겨울에는 좀 이 건물들이 축축해 있거나 얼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 약품들도 수용성 자재를 썼냐 유성 자재를 썼냐에 따라서 이런 상황이 생기는 거죠. 이제 약품을 발라놨는데 지초 건조 시간이 정상적으로 왔어야 되는데 그 전에 얼어버리는 거예요. 세척을 했을 때 정확히 말려주고 나서 작업이 들어가야 되는데 좀 상황상 보니까 그러질도 못했던 것 같고, 지금 이런 것 봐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쪽에 열어보면 퍼티로, 이 안쪽을 보시면 퍼티로 균열 부분을 잡아놨던 게 보이죠. 이렇게 퍼티 부분이 이렇게, 이게 퍼티거든요. 이 퍼티 부분이 정확히 경화가 오지 않은 상태에서, 아니면 얼어버린 상태에서 다 말랐다 싶어서 방수제를 올려버리니까 이제 봄날이 오고 따뜻해졌을 때 이렇게 터지는 이런 하자가 생기는 경우 같은데, 이런 거는 깨끗하게 다 들떠있는 부분 제거하고 다시 방수층을 올려줘야 되는 부분인데, 딱 그 구간들이 있어요. 전체적인 그런 게 아니고 이쪽 보시면 또 이쪽은 깨끗해요. 한번 봐보세요. 근데 이렇게 좀 구간에 안 좋은 구간들이 딱 있어요. 몇 군데. 이쪽만 이렇게 좀 제거를 해서 작업을 해드려도 될 것 같고, 방수 작업을 할 때 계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계절과 꼭 무조건 겨울이면 안 되냐 이런 것보다 한겨울은 사실 힘들고요. 지금같이 가을이나 봄이 참 좋고, 그리고 겨울에서도 남부지방이나 제주도는 좀 더 낫긴 한데, 수성 자재 같은 경우는 11월 초까지 정도밖에 작업을 안 하고, 그 이후로는 사실 다 유성 자재만 쓰고 있습니다. 뭐 겨울이라 해서 무조건 방수를 못 하는 건 아닙니다. 저희가 물리적으로 열을 가해서 건조를 시키거나 건식으로 세척면을 잡아놓고, 건식이라고 하면 물을 대지 않고 연삭기라든지 그라인더로 면을 갈아 가지고 먼지라든지 면을 만들어내고 작업하는 것은 이제 건식이라고 하는데, 건식 작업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먼지도 많이 나고 나니까 먼지가 굉장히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전용 청소기 같은 거, 집진기를 설치를 해놓고 작업을 해야지, 안 그러면 사방군데 먼지가 막 날리고 작업자들도 굉장히 힘들어 하십니다. 그래서 깨끗하게 이제 청소를 하려고 하다 보면 고압 세척을 많이 하는데, 그런 여건이 안 됐을 때는 건식 작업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지금 현장 답사를 왔는데, 이제 여러분들도 이렇게 보여드린 이유는 여러분들도 방수를 할 때, 방수를 의뢰할 때 날씨라든지 계절 수요를 좀 잘 체크하셔가지고 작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렇지 않고 작업을 하시다가는 이렇게 하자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 꼭 잊지 마시고, 수성 제품을 써야 할지 그리고 유성 제품을 써야 할지. 근데 유성 제품은 개인들이 다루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섞어야 되고 뭐 교반을 정확히 해야지 그 성능이 나오니까요. 그러니까 수성 제품들, 쓰기 쉬운 수성 제품들 쓸 때는 굉장히 환경, 주변 환경, 날씨 환경을 잘 고려해서 작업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타이밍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려야죠. 지금 아직 안 하셨죠? 자, 그럼 구독, 좋아요를 눌렀다고 생각하고 제가 말씀드리자면, 우리 집 현장, 그러니까 내 현장, 우리 집, 내 건물이 이런 현장은 어떻게 처리하는 게 나을까요? 뭐 이렇게 도저히 이렇게 답이 안 나왔을 때는 저도 이제 그때그때 답변을 바로바로 드리기는 힘들지만, 뭐 저희 비즈니스 메일이라든지 이런 것 쪽으로 사진들, 여러 사진들과 주변 환경들 사진들을 좀 최대한 조사를 많이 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는, 그리고 사진도 중요하지만 영상도 찍어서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그래도 아는 선에서는 충분히 설명을 한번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도 저지만 주변에 참 그 방수 기술자분들도 참 많이 계세요. 네, 무튼 제가 봤을 땐 이 제품은 지금 수성 제품이에요. 근데 계절에 한겨울에 작업을 해서 좀 하자 부분들이 전처리 부분에서 하자가 생긴 것 같거든요. 전처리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방수 약품만 바른다고 해도 되는 게 아니고, 이 방수를 약품을 처리하기 전 그 전처리를 굉장히 중요하게 잘 처리를 하셔야지, 그러지 않고 뭐 약만 갖고 와서 발라버렸다, 난 방수 다 했어, 그랬을 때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물론 하자 요인은 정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약품의 하자가 있을 수도 있고, 이 방수 바탕면이 맞지 않는 제품을 갖다 써서 하자가 날 수도 있고, 날씨 때문에도 하자가 날 수 있고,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지만 명백하게 말씀드리자면 어쨌든 어딘가에서는 미스가 났다, 그랬으니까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 라는 거는 꼭 말씀드리고 싶고, 콘크리트 구조물들은 필연적으로 금이 갈 수밖에 없거든요. 뭐 아주 대기업 아파트에서 지었다고 해서, 대기업 건설사가 지었다 해서 균열이 안 가냐? 무조건 갑니다. 그런데 안 가는 데 있으면 전화 주세요. 제가 진짜 이거는 제가 꼭 명백하게 말씀드릴게요. 집에 벽지 띄워보시죠. 금 짝짝 가 있습니다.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사람들이 우리 집에서 안 보인다고, 바깥에 데가 안 보인다고 균열이 안 갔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지만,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들은 필연적으로 균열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꼭 이렇게 인지해 주셔야 되고, 주택이든 어디든 다 동일합니다. 방수층을 올리기 전에 전처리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작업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그렇게 하셔야지만이 오랫동안 방수층을 유지할 수 있고 오랫동안 내 집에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정말 좋고 댓글도 너무 감사한데, 제가 이렇게 열심히 촬영을 하고 있는 거는 또 저희가 방수 자재도 다루고 있지 않습니까? 전국 어디서든 우레탄이라든지 뭐 우레탄 시공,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저희 지역보다 너무 멀어버리면 현실적으로 힘들고, 자재도 최대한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뭐 소규모 자재들은 인터넷으로 구매를 해도 되고, 좀 양이 많다 그런 것들은 제가 화물로 다 보내드리기 때문에 꼭 혹시 기회 되시면 저희 한번 찾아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이렇게 컨설팅도 해드리고 설명도 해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laughs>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